오늘 제가 떡을 하려고 떡이나 아니면 빵, 케이크를 하거나 둘 중에 한 개 하려고 지금 살을 갈았습니다. 안에 보이죠? 어우, 지금 미세한 가루가 날리고 있습니다. 연기처럼 미세한 가루가 날리고 있습니다. 좀 이따가 열어야 되는데 바로 열었으니까. 살을 저 300대가 있죠. 눈금이 300mm. 그거 반쯤 넣으면 오늘 쌀가루를 이만큼 갈았습니다. 한 500, 한 600g 되겠네요. 색상이 쌀가루에 제가 고구마 이파리 말려서 갈은 거를 섞었거든요. 색상이 굉장히 파랗습니다. 너무 예뻐요. 고구마 이파리를 한 100g 정도 넣었겠나 그랬는데 새파랗습니다. 진짜 예뻐요. 근데 동영상에는 해상도가 안 좋아서 이 뭐 갈색인가 허연색이 또 아니고 누런색이라 해야 되나 이런 색깔 나오네요. 아, 지금 실물색은 너무 아름다운데, 아, 일단 반죽하겠습니다. 짜잔, 반죽했죠. 오곡 잡곡살에 살은 솔직히 20%밖에 안 들었습니다. 팥가루, 팥도 없으면 미세하게 가루가 팥가루에 귀리에 뭐 수수에 뭐 맵쌀에 콩에 여러가지 맛은 비린내 좀 납니다. 콩이 많이 들어가고 향은 고구마 향이 납니다. 고구마 고구마 잎 향이 납니다. 지금 조금 새파랗죠? 실제는 새파랗습니다. 쑥을 갈아 놓은 것처럼 새파랗습니다. 해상도가 이만큼 안 좋다는 거죠. 이렇게 가루가 한 80g 됩니다. 가루 많이 넣으면 퍽퍽하고 맛없고, 가루를 너무 적게 넣으면 잘 부푸는데 푹 꺼집니다. 빵이 굉장히 부드러운데, 그럼 수분이 너무 많아도 푹 꺼지면서 수분이 너무 많으면 안에가 칠퍽합니다. 빵 안에가. 그럼 가루 많이 넣으면 수분이 적으면 안에가 단단하면은 소화도 안 되면서 식감도 안 부드러워요. 80g 적당할 것 같아요. 이건 딸기입니다. 딸기 3개입니다. 딸기는 한 그릇 4코씩보다 안 됩니다. 너무 멀거지 버립니다. 멀으면 안에 아래처럼 <laughs> 멀어가지고 멀겋다 생각, 제가 반죽을 이거 많이 해봤기 때문에 반죽 이렇게 돼야 됩니다. 이렇게 돼야 되지.
겨우 이렇게 이거 약간 더 빡빡하면 좋습니다. 약간만. 근데 이것보다 멀거 이렇게 주르륵 죽처럼 주르륵 흐르면 안 됩니다. 그럼 너무 멀겋다는 거죠. 아랫게는 그렇게 했거든요. 우유 안 넣어야 되는데 딱 맞은데 하면서 우유 코 집어가 100ml를 넣어버리니까 질죽하게 돼갖고, 아, 오늘 빵 질죽하겠는데 안 넣으면 딱 맞는데 하면서 우유여야 우유 맛도 맛있으니까 욕심을 부리다가 그래 될 줄 알았는데 그래 됐습니다. 아래 거는 아내가 약간 질퍽했었어요. 오늘은 우유 40ml 넣고 가루 80에 달걀 그거 뭐 달걀 3개였습니다. 큰 거. 이래가지고 나중에 계란 탁 터트리면 계란 노란자를 섞어 놓습니다. 두 파란 거하고 다 섞어 놓고 흰자는 휘핑을 합니다. 4개, 4개, 8개 휘핑해야 됩니다. 만약에 노란 색깔 한 개 더 하면은 12개 해야 되죠. 아, 세 가지 딱 해놓으면 진짜 이쁘겠는데. 여기 한, 바로 해도 됩니다. 해도 되는데 저는 30분을 놔놓고 합니다. 이래가 완성되면 너무 이쁘겠죠. 어우, 거의 다 됐습니다. 휘핑이 거의 다 됐습니다. 잘 안 떨어지는, 거의 조금 이게 미끄러워 조금 내려오네. 거의 다 됐습니다. 이제 섞어야 될 것 같아요. 이래갖고 이게 달걀 섞었, 노란자 섞었고 버터 섞었거든요. 이게 반죽 안에 달걀 섞었고 이래 섞습니다. 달걀 섞었고 계란 노란자 섞었고 버터 섞었습니다. 오늘 조금 멀극했는데 대처하는 방법을 밀가루를 약간만 넣겠습니다. 약간 멀극하기 때문에. 이거 밀가루 하나도 없는데 지금 밀가루 깨끼 한 스푼 정도 들었습니다. 조금 빡빡해지라고. 너무 멀극기 때문에.
이제 이게 붓겠습니다. 틀에 요 틀 있죠? 3개. 틀에 붓게요. 이거 카메라를 두고 다 해갖고 다시 보여드릴게요. 세 가지 다 팬에 담았습니다. 이제 오븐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보이죠? 오븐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노란색인데 해상도가 안 좋아서 하얗게 노랗습니다. 노란 거는 달걀 흰 노란자가 4-5개 들어서 노랗습니다. 오븐에 들었죠? 예쁘게 이제 구우려고 합니다. 예쁘게 구워볼게요. 짜잔, 빵이 다 익어가 다 끄집어냈습니다. 오늘 좀 적게 부풀었거든요. 전번에는 12cm 부풀었는데 오늘은 한 6cm 밖에 안 부풀었네요. 세게 한다고 조금 바빴고 정성이 덜 들어가. <laughs> 버터를 넣으니까 색상도 안 예쁘고 안 부푸네요. 앞에는 버터도 안 넣었는데 많이 부풀고 색상 너무 예뻤는데, 그때 12cm 부풀었는데 오늘은 엊그제보다 한 4, 5cm 덜 부풀었네요. 종이 다 뗐죠? 빵이 한 5, 6cm 부풀었습니다. 3cm, 5.5, 5.5, 6cm 부풀었습니다. 3일 전에는 거짓말 한 개도 안 하고 12cm 정도 부풀었습니다. 팬이 7cm인데 팬 위에 2, 3cm 더 부풀었었거든요. 5cm 더 부풀었었거든요. 불룩했습니다. 끄집어 내놓고 한 10분 지나니까 한 2cm 내려갔거든요. 그러니까 10cm 되고 처음에 부풀었을 때는 12cm 됐습니다. 오늘은 5, 6cm. 세 개 각각 색깔이 틀리게 한다고 신경을 바짝 썼는데 좀 덜 부풀었네요. 노란 색깔이 노랗는데 저 노란색은 해상도가 안 좋네. 색상이 별로네요.
이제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좋은 하루 되세요. 고맙습니다. 제가 생크림을 발라 먹습니다. 빵을 지금 구수하니 참 맛있어요. 생크림 발라 먹기 아까울 정도로 구수하니 맛있어요. 조금 달짝지근하면서 구수하니 맛있는데, 제가 워낙 생크림을 좋아해서 이게 가득 만들어가지고 이틀 만에 반 먹었습니다. 이래가 또 오늘 제가 빵을 동그랑 한 개 다 먹습니다. 점심 대신에 딱 한 개, 요거 발라 먹으면 딱 한 개 먹습니다. 그래봐야 뭐 쌀가루는 한 8, 90g 정도? 100g 안 됩니다. 90g 되면 많이 됩니다. 한 개 정도는 뭐 식사 대용으로 먹어도 돼서 좀 많긴 하지만 소화 잘 됩니다. 아까 한 뭐 파란색인가 무슨 색깔인가 거기 좀 지려가지고 그 밀가루 한 깨끼 한 숟가락 퍼였고 다른 거는 전체 다 잡곡 100%입니다. 그거는 깨끼 한 숟가락 딱 넣었는데 그거는 얼마 안 였죠. 소화 잘 돼요. 밀가루는 계속 방귀만 나오고 위가 너무 아프고 해서 제가 이렇게 하면 영양 만점에 소화 잘 됩니다. 여러분들도 해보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 오늘 제가 떡을 하려고 떡이나 아니면 빵, 케이크를 하거나 둘 중에 한 개 하려고 지금 살을 갈았습니다. 안에 보이죠? 어우, 지금 미세한 가루가 날리고 있습니다. 연기처럼 미세한 가루가 날리고 있습니다. 좀 이따가 열어야 되는데 바로 열었으니까. 살을 저 300대가 있죠. 눈금이 300mm. 그거 반쯤 넣으면 오늘 쌀가루를 이만큼 갈았습니다. 한 500, 한 600g 되겠네요. 색상이 쌀가루에 제가 고구마 이파리 말려서 갈은 거를 섞었거든요. 색상이 굉장히 파랗습니다. 너무 예뻐요. 고구마 이파리를 한 100g 정도 넣었겠나 그랬는데 새파랗습니다. 진짜 예뻐요. 근데 동영상에는 해상도가 안 좋아서 이 뭐 갈색인가 허연색이 또 아니고 누런색이라 해야 되나 이런 색깔 나오네요. 아, 지금 실물색은 너무 아름다운데, 아, 일단 반죽하겠습니다. 짜잔! 반죽했죠? 오곡 잡곡살에 살은 솔직히 20%밖에 안 들었습니다. 팥가루, 팥도 억수 미세하게 갈아가 팥가루에 귀리에 뭐 수수에 뭐 맵쌀에 콩에 여러가지 맛은 비린내 좀 납니다. 콩이 많이 들어가고 향은 고구마 향이 납니다. 고구마 잎, 고구마 잎 향이 납니다. 지금 조금 새파랗죠? 실제는 새파랗습니다. 쑥을 갈아 놓은 것처럼 새파랗습니다. 해상도가 이만큼 안 좋다는 거죠. 이렇게 가루가 한 80g 됩니다. 가루 많이 넣으면 퍽퍽하고 맛없고, 가루를 너무 적게 넣으면 잘 부푸는데 푹 꺼집니다. 빵이 굉장히 부드러운데, 그럼 수분이 너무 많아도 푹 꺼지면서 수분이 너무 많으면 안에가 질퍽합니다. 빵 안에가. 그럼 가루 많이 넣으면 수분이 적으면 안에가 단단하면은 소화도 안 되면서 식감도 안 부드러워요. 80g 적당할 것 같아요. 이건 딸기입니다. 딸기 3개입니다. 딸기는 한 그릇 코시보다 안 됩니다. 너무 멀거지 버립니다. 멀으면 안에 아래처럼 <laughs> 멀어가지고 멀겋다 생각, 제가 반죽을 이거 많이 해봤기 때문에 반죽 이렇게 돼야 됩니다. 이렇게 돼야 되지. 겨우 이렇게 이거 약간 더 빡빡하면 좋습니다. 약간만. 근데 이것보다 멀거 이렇게 주르륵 죽처럼 주르륵 흐르면 안 됩니다. 그럼 너무 멀겋다는 거죠. 아랫게는 그렇게 했거든요. 우유 안 넣어야 되는데 딱 맞은데 하면서 우유 코집어가 100ml를 넣어버리니까 질죽하게 돼갖고, 아 오늘 빵 질죽하겠는데 아니면 딱 맞는데 하면서 우유여야 우유 맛도 맛있으니까 욕심을 부리다가 그래 될 줄 알았는데 그래 됐습니다. 아래 거는 아내가 약간 질퍽했었어요. 오늘은 우유 40ml 넣고 가루 80에 딸기 그거 뭐 딸기 3개였습니다. 큰 거. 이래가지고 나중에 계란 탁 터트리면 계란 노란자를 섞어 놓습니다. 두 파란 거하고 다 섞어 놓고 흰자는 휘핑을 합니다. 4개, 4개, 8개 휘핑해야 됩니다. 만약에 노란 색깔 한 개 더 하면은 12개 해야 되죠. 아, 세 가지 딱 해놓으면 진짜 이쁘겠는데. 여기 한, 바로 해도 됩니다. 해도 되는데 저는 30분을 놔놓고 합니다. 이래가 완성되면 너무 이쁘겠죠.
어우, 거의 다 됐습니다. 휘핑이 거의 다 됐습니다. 잘 안 떨어지는, 거의 조금 이게 미끄러워 조금 내려오네. 거의 다 됐습니다. 이제 섞어야 될 것 같아요. 이래갖고 이게 달걀 섞었, 노란자 섞었고 버터 섞었거든요. 이게 반죽 안에 달걀 섞었고 이래 섞습니다. 달걀 섞었고 계란 노란자 섞었고 버터 섞었습니다. 오늘 조금 멀극했는데 대처하는 방법을 밀가루를 약간만 넣겠습니다. 약간 멀극하기 때문에. 이거 밀가루 하나도 없는데 지금 밀가루 깨끼 한 스푼 정도 들었습니다. 조금 빡빡해지라고. 너무 멀극기 때문에. 이제 이게 붓겠습니다. 틀에 요 틀 있죠? 세 개. 틀에 붓게요. 이거 카메라를 두고 다 해갖고 다시 보여드릴게요. 세 가지 다 팬에 담았습니다. 이제 오븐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보이죠? 오븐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노란색인데 해상도가 안 좋아서 하얗게 노랗습니다. 노란 거는 달걀 흰 노란자가 4-5개 들어서 노랗습니다.
오븐에 들었죠? 예쁘게 이제 구우려고 합니다. 예쁘게 구워볼게요. 짜잔, 빵이 다 익어가 다 끄집어냈습니다. 오늘 좀 적게 부풀었거든요. 전번에는 12cm 부풀었는데 오늘은 한 6cm 밖에 안 부풀었네요. 세게 한다고 조금 바빴고 정성이 덜 들어가. <laughs> 버터를 넣으니까 색상도 안 예쁘고 안 부푸네요. 앞에는 버터도 안 넣었는데 많이 부풀고 색상 너무 예뻤는데, 아, 그때 12cm 부풀었는데 오늘은 엊그제보다 한 4, 5cm 덜 부풀었네요. 종이 다 뗐죠? 아우, 빵이 한 5, 6cm 부풀었습니다. 3cm, 5.5쯤, 5.5, 6cm 부풀었습니다. 3일 전에는 거짓말 한 개도 안 하고 12cm 정도 부풀었습니다. 팬이 7cm인데 팬 위에 2, 3cm 더 부풀었었거든요. 아, 5cm 더 부풀었었거든요. 불룩했습니다. 끄집어 내놓고 한 10분 지나니까 한 2cm 내려갔거든요. 그러니까 10cm 되고 처음에 부풀었을 때는 12cm 됐습니다. 오늘은 5, 6cm. 세 개 각각 색깔이 틀리게 한다고 신경을 바짝 썼는데 좀 덜 부풀었네요. 노란 색깔이 노랗는데 저 노란색은 해상도가 안 좋네. 색상이 별로네요. 이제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좋은 하루 되세요. 고맙습니다. 제가 생크림을 발라 먹습니다. 빵을 지금 구수하니 참 맛있어요. 생크림 발라 먹기 아까울 정도로 구수하니 맛있어요. 조금 달짝지근하면서 구수하니 맛있는데 제가 워낙 생크림을 좋아해서 이게 가득 만들어가지고 이틀 만에 반 먹었습니다. 이래가 또 오늘 제가 빵을 동그랑 한 개 다 먹습니다. 점심 대신에 딱 한 개, 요거 발라 먹으면 딱 한 개 먹습니다. 그래봐야 뭐 쌀가루는 한 8, 90g 정도? 100g 안 됩니다. 90g 되면 많이 됩니다. 한 개 정도는 뭐 식사 대용으로 먹어도 되죠. 좀 많긴 하지만 소화 잘 됩니다. 아까 한 뭐 파란색인가 무슨 색깔인가 거기 좀 지려가지고 그 밀가루 한 깨끼 한 숟가락 퍼였고 다른 거는 전체 다 잡곡 100%입니다. 그거는 깨끼 한 숟가락 딱 넣었는데 그거는 얼마 안 였죠. 그 소화 잘 돼요. 밀가루는 계속 방귀만 나오고 위가 너무 아프고 해서 제가 이렇게 하면 영양 만점에 소화 잘 됩니다. 여러분들도 해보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